안녕하세요. 오늘은 헤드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루 종일 앉아 있다 보면 몸이 굳죠? 오늘은 뻐근한 근육을 풀어주는 저녁 스트레칭 3단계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목 돌리기.
어색하긴 하지만 정지 이미지 사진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헤드라입니다. 헤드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구글에서 헤드라를 검색을 합니다. 클릭을 해줍니다. 구글에서 검색하고 헤드라, 지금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자, Try Now 클릭을 해줍니다. 지금 시도해 보세요. 캐릭터 3로 영상 만들기가 나옵니다. 메뉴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를 보면 왼쪽에 헤드라, 동영상, 위쪽에 영상 도서관이 있습니다. 251, 십시일강 김용숙으로 써져 있고요. 아래 오디오 스크립트와 캐릭터 참조 이미지를 추가해 주세요. 선택사항으로 감정이나 제스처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헤드라 3 되어져 있는데요. 여기 클릭을 해보면은 프리미엄으로 쓸 수 있는 게 있고 무료는 지금 헤드라 캐릭터 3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면 사이즈 16대 9 아니면 9대 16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는 화질 540, 720 그리고 자동으로 되어져 있는데 지속시간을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나에게 영감을 주세요. 오디오 스크립트로 할 수도 있고요. 이미지 프레임으로 업로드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오디오 스크립트 되어져 있다면 오디오 스크립트로 만들면 되고요. 저는 이미지 오디오 스크립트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 생성, 오디오 녹음, 오디오 업로드 방법이 있습니다. 음성 생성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 생성 클릭. 음성 생성을 클릭하면 음성을 선택할 수 있고요. 여기에 캐릭터가 말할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음성 생성. 헤드라가 목소리를 복제하는 것을 승인하시겠습니까? 이는 제 목소리를 모방한 것을 제 목소리를 손쉽게 녹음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녹음하려면 누르세요. 녹음하면 누르시면 되고요. 오디오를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X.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 스크립트, 음성, 텍스트, T는 텍스트죠. 음성 생성을 클릭하고 여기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제가 인공지능에 가서 챗GPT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 자, 헤드라의 기능 세 가지 추천 이유 써보도록 했습니다. 챗GPT에다 썼더니 초고속 처리 속도, 헤드라의 주요 기능 세 가지 나와 있죠. 이것을 어떻게 하냐면 1분 60초 이내, 60초 이내에 스크립트로 작성해줘. 자, 45초에서 55초. 이것을 어떻게 하냐면은요, 복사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복사를 해주고요. 컨트롤 C 눌러서 복사해줍니다. 헤드라에 와서 여기다 입력을 해주세요. 붙여넣기를 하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무료로 사용하다 보니까 200자까지밖에 안 돼요. 그죠? 200자, 200자 여기 하단에 보입니까? 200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200자 이내로 작성 썼습니다. 챗GPT가 이런 게 좋아요. 193자로 해줬죠. 여기 뭐라고 해놨어요? 193자. 자, 복사 컨트롤 C 블록 잡고 이곳에 다시 컨트롤 V를 해줍니다. 헤드라는 빠르고 안전하며 저렴한 분산 원장 기술입니다. Oh my God. 자, 헤드라 AI, 헤드라 AI 좋은 점 200자 이내로 써줘. 과연 무엇이라고 써줄까요? 200자 이내로. 헤드라 AI는 써져 있죠. 얘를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하고 이곳에 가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헤드라 AI는 빠른 처리 속도와 낮은 수수료, 강력한 보안성을 갖춘 AI 통합 플랫폼입니다. 실시간 데이터 처리와 자동화를 통해 비즈니스 효율성과 신뢰성을 높여줍니다. 썼어요. 자, 음성 선택을 해야 되겠죠. 음성 선택. 여기에서 아래로 마우스를 아래로 내리면은요, 한국이 나옵니다. 한국. 자, 일본 밑에 리사킴 한국인이 있죠. 한국 선택해주고, 이 번역은 자동으로 되어져 있는데 자동으로 하셔도 되고, 여기 또 내려보면 한국인이 있어요. 한국인 선택해주고 비디오에 추가를 눌러줍니다. 오디오 생성했죠. 비디오에 추가.
그리고 이 옆에 보면은 이미지 프레임이 있습니다. 이미지 프레임 클릭, 이미지 생성, 이미지 캡처, 이미지 업로드가 있죠. 이미지를 생성, AI로 생성을 해도 되고요. 이미지를 캡처, 이미지 업로드 하셔도 됩니다. 이미지 생성 눌러보도록 할게요. 비디오에 대한 이미지를 생성하세요. 이미지를 설명해 주세요. 플럭스 개발이라고 써져 있죠. 글씨를 쓰고 올림 표시. 네, 이것을 눌러주세요. 위로 가는 화살표를 눌러줍니다. 생성을 해주겠죠. 이렇게 나왔네요. 마음에 듭니까, 여러분? 비디오의 추가, 다운로드, 삭제. 삭제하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미지 생성. 화살표, 위로 가는 화살표 눌러서. 제가 처음에 촬영하기 전에 보여준 것은 뭐였어요? 저 사진, 정지 이미지 사진을 보여준 거거든요. 얘 마음에 듭니까, 여러분? 삭제. 마음에 안 들어 무서워요. 이미지 프레임 눌러서 이미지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합니다. 해야 되겠죠? 동의합니다. 클릭하고 다시 이미지 프레임 눌러서 이미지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사진이 있으면 사진에서 가져와야 되겠죠? 저는 제 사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저장해 놓은 곳에 가서 가져오면 돼요. 김영숙은 누구? 이게 저희 모습인데 이 사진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사진 미리 캡처해 놓으시면 돼요. 저는 제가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한 다음에 위로 가는 화살표를 눌러주면 됩니다. 이게 정말 간단하고 좋아요. 브루보다 좋고 캡컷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정지 이미지 사진을 가지고 말하는 아바타를 만드는 거죠. 좀 기다리면 됩니다. 네, 1분 정도 기다렸더니 완성이 됐습니다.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 AI는 빠른 처리 속도와 낮은 수수료, 강력한 보안성을 갖춘 AI 통합 플랫폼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자, 이것을 다운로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데이터 처리와 자동화를 통해 비즈니스 효율성과 신뢰성을 높여줍니다.
다운로드 하려면은 휴지통 눌러주면 지워지고요. 아래로 내려가는 버튼이 있죠. 이 여기를 눌러줍니다. 클릭. 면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치바지 프리미엄 멤버십 옵션과 기능을 살펴보고 귀하에게 맞는 플랜을 찾아보세요. 네, 워터마크가 나오거든요. 워터마크 없이 사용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돈을 지불하면 됩니다. 두 번째 동영상을 했고요. 여기선 영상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플럭스로 이미지 만들기예요. 프롬프트 상자 안에 가능한 한 자세하게 이미지를 설명을 해주세요. 자, 플럭스 개발 클릭을 해봅니다. 얘도 프리미엄인데 위에 하나는 만들어줄 수 있고요. 16대 9인데 얘를 16대 9대 16이 안 보이죠? 1대1, 3대 4 비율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540p로 되어져 있죠? 540p, 720p. 네. 자, 540p. 자, 이미지를 설명해 주세요. 제가 잠깐 검색을 했는데요. 유튜브 쇼츠 이것으로 해도 좋은데 다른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가 해변가에서 선글라스를 쓰고 칵테일을 마시는 모습. 강아지가 해변가에서 선글라스를 쓰고 저녁 노을 풍경에 칵테일을 마시는 모습 했습니다. 위로 가는 화살표 눌러줍니다. 이미지를 생성을 해주겠죠. Oh my God. 이게 뭡니까 이게? <laughs> Oh my God. 놀라운데요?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한 마리. 고양이 한 마리가 생선을 물고 있는 모습. 이걸 지워버리고요. 제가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가기. 놀라워. 좀 그렇게 나올 수가 있겠어요. 그쵸? 아, oh my God. 이게 뭡니까, 뭡니까? 이게 너무한 거 아니에요? 영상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제. 아, 이게 너무했어.
왜 그러죠? 강아지, 고양이가 생선을 물고 가는 모습. 고양이가 생선을 물고 가는 모습. 위로 갑니다. 이번엔 제대로 나올지. 여기서 잠깐 기다리는 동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은 무엇이냐면요. 내가 지금까지 작업한 것을 여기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네, 작업했던 이번 주에 제가 했던 거 그리고 오늘 했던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요 이미지 안 나왔었는데 이 이미지가 나왔네. 영상. 그죠? 이렇게 해서 헤드라를 사용해 보시면 되고요. 아까 200이 넘었었는데 이건 무엇이냐면 내가 영상을 만들 때마다 여기에서 화폐예요. 비디오를 생성하는데 사용된 화폐거든요. 지금 195개 남았다는 거고 업그레이드 credit pack 구매를 하던가 아니면 업그레이드 계획을 눌러보면 자, 무료는 월 200 크레딧을 줍니다. 월 200 크레딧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상업적 이용은 금지입니다. credit pack을 구매할 수 없어요. 기초적인 10달러, 월 10달러를 떼면 월 10달러는 월 1000 크레딧을 포함을 해주고요. 상업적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창조자 30달러, 월 3600 크레딧을 줍니다. 롤오버되는 추가 credit pack을 구입할 수 있고요. 전문적인 75달러, 월 11,000 크레딧을 포함합니다. 계정 취소 시 모든 크레딧은 만료된다고 써져 있네요. 이렇게 해서 헤드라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헤드라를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서관은 내가 만든 이미지를 보여주는 거고요. 자, 이번 주 제가 이거 이미지 만든 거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이미지 만든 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사용하시고요. 헤드라 사용하다가 모르겠다 싶으면은 이메일 주시면 제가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